예배학자 토마스 탈리가 말했습니다. 토마스 탈리에 의하면 초대 교인들은 이미 2세기에 부활잔치를 50일간 계속했습니다. 초대교회가 이렇게 7주 동안 부활의 기쁨과 부활의 신비를 선포하면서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성산교회 가운데도 이 부활의 기쁨과 감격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가 무엇일까요? 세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부활의 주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 36절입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제자들을 만나서 하신 첫 말씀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을 선언하셨습니다. 원어로 평강은 샬롬입니다. 이 샬롬은 먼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해가 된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영적인 은혜예요. 그런데 하나님과 화해한 사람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사람과 자연 사이에도 화해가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값을 치러주셨기에, 그리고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셨기에 누리는 은혜, 그것이 바로 평강의 삶입니다. 이런 평강을 누리는 사람. 오늘 한번 제자를 보십시오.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 그들은 두려워하고 있었고 또 그들의 마음에는 의심이 일어났습니다. 아마 우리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 믿음을 잃어버릴 때가 있죠. 두려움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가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바로 하나님보다 문제가 더 커 보일 때. 그렇습니다. 내가 겪고 있는 문제가 나를 질식시킬 때 그렇습니다. 두려움에 빠지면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육신의 본성대로 반응하기가 쉬워요. 하지만 바로 그때라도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곁에서 하나님 나라의 이 평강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부활의 주님은 성령을 통해서, 부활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서 평강을 누리게 하십니다. 구약 선지자 중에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있었어요. 엘리야 선지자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상대하여 영적 대결을 함으로 대승을 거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이세벨의 으름장에 사자후를 바라던 그 엘리야가 준행락을 쳐요. 그래서 호렙산까지 가게 됩니다. 노뎀나무 아래에서 다시 충전을 받고 호렙산까지 가게 됩니다. 얼마나 두려움과 낙심이 컸던지 그냥 하나님 죽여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간청합니다. 그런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호렙산에서 바람과 불과 지진이 아니라 세미한 음성으로 그를 만나시고 그를 위로하시고 그를 세워주세요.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엘리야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부활의 영이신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요, 이 십자가 사랑에 감격하게 할 뿐만 아니라 믿음이 흔들릴 때도 붙들어 주시는 분이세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 부활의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는 부활의 주님은 우리를 찾아와 만나 주십니다. 38절 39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보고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세상에는 기독교 신앙 말고 여러 종교와 신앙이 있습니다. 여기는 무속신앙이 있고 불교가 있고 회교가 있고, 근데 그들은 사람이 먼저 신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알아야 될 것은 그들 배후에는 사탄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기독교 신앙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을 먼저 찾아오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복을 주시면서 언약의 말씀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이집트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찾아가신 분도 하나님이세요. 모세를 통해서 찾아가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이 되셔서 자기 백성을 찾아오셨어요. 삭개오를 찾아가십니다. 우물가의 여인을 찾아가십니다. 이처럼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주님이 찾아오신 것이죠. 우리도 그렇게 주님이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그 찾아오심, 주님이 찾아낸 사람들이죠. 예수께서는 우리의 죄짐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며 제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참 주님이 돌아가시자 죄책감과 그리고 실패감 그리고 상실감에 빠져서 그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그 제자들은 고기 잡으러 갑시다. 이제 다 끝났습니다. 고기 잡으러 갑시다. 이렇게 하고 그냥 다 떠났어요. 하지만 부활의 주님은 그 옛 생활로 돌아가 버린 제자들을 찾아가세요. 갈릴리로 먼저 가셔서 그들을 기다리셨어요. 그들에게 말씀하셨죠. 여러분, 제자들을 보면 참 우리 모습 같습니다. 우리들 모습도 꼭 제자 같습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주님을 실망시킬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믿음이 있는 줄 알았는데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없는 행동을 해요. 작은 시험에도 넘어져요. 우리는 변하지 않는 이 옛 성품 때문에, 그리고 버리지 못하는 죄 습관 때문에 수많은 실패를 거듭합니다. 거듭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런 행동들을 반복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기억할 것은 그런 우리이지만 부활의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세요. 우리 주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다시금 찾아와서 일으켜 세워주시죠. 이사야 선지자가 잘 말했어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가이드포스트지에 실렸던 한 자매의 이야기입니다. 어릴 때는 교회도 나가고 착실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하나님을 등지고 신앙을 떠나게 됩니다. 점점 흐트러지고 그리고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결혼을 했지만 이혼했습니다. 집에서 쫓겨나서 그녀의 삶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추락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해서는 안 될 일을 했고 결국에는 에이즈에 걸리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한 목사님이 그녀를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그녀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주 냉랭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미 버림받은 영혼입니다. 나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행복까지도 망쳐놓은 사람입니다. 나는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나 같은 인간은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이 말을 들었던 목사님은 그녀의 옷장 위에 아주 귀엽게 웃고 있는 여자아이의 사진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물어요. 저 아이는 누구인가요? 아, 저 아이는 제 딸입니다. 제 삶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 그때 목사님이 물으셨습니다. 만약 저 아이가 어려움에 빠지면 당신은 도와줄 뜻이 있나요? 실수하고 못난 짓을 하고 그래서 큰 병에 걸린다면 다시 용서하고 사랑으로 안아줄 수 있을까요? 여인은 말합니다. 물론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딸을 놓지 않을 겁니다. 저 아이는 하나밖에 없는 사랑하는 제 딸이니까요. 근데 그건 왜 물으시죠? 목사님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옷장 위에도 당신의 사진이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절대로 놓지 않을 겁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딸이기 때문입니다. 그 목사님의 말을 들은 이 여인은 마음의 감동을 받게 되었고 또 은혜 가운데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활의 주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어떤 상황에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믿음에서 떠나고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비록 실패했다 하더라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참 좋으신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부활의 주님은 우리를 증인의 삶으로 보내십니다. 증인으로 보내십니다. 46절, 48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함께 같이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부활의 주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평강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수난과 부활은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이미 예언된 것이다. 그 예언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온전히 성취하셨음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세례가 회개가 전파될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믿음의 회복이 언제 일어나느냐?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의 자리에서 믿음이 회복이 돼요. 우리가 믿음의 말씀, 이 말씀을 들을 때 부활의 영이신 성령께서 조명해 주셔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게 하십니다. 정말 잠잠히 들려오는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걱정 근심으로 가득한 마음속에 어느덧 그것은 떠나가고 평강의 마음이 찾아와요. 그것은 주님이 찾아오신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 가운데 찾아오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믿음의 회복이 일어난 그 자리, 여러분 그 자리에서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그냥 머물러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회복시켜 주시는 것은, 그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은 회복된 우리를 통해서 그 은혜가 전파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간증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크든지 작든지 한 가지씩은 다 간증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증인으로 보내시는데 부활의 증인으로 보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부활의 증인을 기다리고 있어요. 부활의 증인이 되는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증인이 누구죠? 증인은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자기가 보고 듣고 경험한 것을 증언하는 사람이 바로 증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뭐가 달라도 달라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회복이 됐다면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인해서 회복이 일어났을 때 가만히 있지 마시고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는 전하라고 주시는 은혜예요. 빚진 자의 은혜. 여러분, 빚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마다, 우리를 회복시킬 때마다 여러분 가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의 경험을 간증하시기 바랍니다. 순천향대학교의 교수님이신데요, 서영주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근데 이분은 전 산업통상부 차관보였습니다. 엘리트 관료 출신이세요. 참 잘 나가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이분은 불교 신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에 대해서는 아주 적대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온갖 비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예수 믿으라고 하면은 아주 적대감을 가지고 기독교를 바라봤던 그런 분이세요. 그런데 그녀에게는 이분에게는 아주 독실한 그런 신앙을 가진 딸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딸의 전도로 예배에 참석하게 된 거예요. 예배 자리에서 어떤 노래를 듣게 돼요. 노래를 듣는데 어떤 노래냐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이 찬양이 울려 퍼졌고 이 찬양을 듣고 있는데 너무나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분의 눈에서 한 번도 찬양을 들은 적도 없고 그런 분에게 눈에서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 눈물이 쏟아졌어요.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그 자리가 이분에게는 극적인 회심을 경험하는 자리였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은혜 가운데 빛, 계속해서 빛이 이분을 비추었어요. 그래서 눈이 떠졌고 기도회를 나가게 되었고 또 성경 말씀을 향한 갈망이 생기고 성경을 읽게 되고, 그러면서 이분이 나중에 간증집을 내는데 찾아오심이라는 간증집을 내요. 자기가 받은 은혜를 다 말로 표현할 수 없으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이 간증을 하기 위해서 찾아오심이라는 그런 간증집을 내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구에게나 그리스도인이라면, 회복의 은혜를 경험한 분이라면 한 가지 간증거리가 있습니다. 크든지 작든지 여러분의 그 회복의 은혜, 그 사랑의 경험, 주님 주신 그 은혜를 간증하는 여러분 간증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요, 그렇게 부활의 증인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 세상을 보십시오. 죄악과 불의가 종횡무진으로 활동하면서 사람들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그리고 창조 세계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 무엇으로 인간의 죄악을, 그리고 사회에 만연한 구조적인 악을, 그리고 불의를, 그리고 점점 심해져가는 양극화를, 그리고 불평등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모든 것 뒤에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 배후에는 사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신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무엇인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그리고 부활의 영이신 성령님의 역사만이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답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부활의 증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증인이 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부활의 영으로 충만하여 부활의 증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나갈 때 이 세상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스칸디나비아에 이 페트로라는 한 어부가 있었어요. 이 어부가 페트로는 어느 날 자신의 아들과 고기잡이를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예상치 못하게 폭풍을 만나게 돼요. 페트로의 어선은 나뭇잎처럼 표류했습니다. 칠흑 같은 밤 페트로는 파도와 강풍을 만나서 아주 몇 시간 동안 싸웠습니다. 방향과 기력을 다 잃어버리고 그냥 자포자기 할 수밖에 없었어요. 바로 그때 저 먼 곳에서 불기둥이 솟구쳐 올랐어요. 그 불기둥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페트로는 생각하기를, 아, 바로 근처에 육지가 있구나, 이것을 생각하고 그는 사력을 다해서 이제 노를 젓기 시작했습니다. 그 불기둥이 있는 그곳을 향해서 사력을 다해서 노를 저어갔어요. 근데 도착해 보니까 놀랍게도 자기가 살던 마을이 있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그 마을로 갔을 때 자기 아내가 달려오더니 말합니다. 통곡하면서 말합니다. 그 통곡한 이유가 이렇습니다. 여보, 제 실수로 우리 집에 불이 나서 세간을 몽땅 태웠어요. 이를 어쩌면 좋아요. 알고 보니까 그 어둠 속에서 치솟아 올랐던 그 불기둥이 집이 타서 솟아올랐던 그런 불기둥이었던 것이죠. 이 페트로는 아내를 껴안으면서 밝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여보, 고맙소. 당신이 실수로 낸 불이 나와 아들의 목숨을 살렸소. 이 내용은 실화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주님은 활활활 타오르는 영생의 불 기둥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믿는 것은 이 영생의 불 기둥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이 영생의 불기둥으로 활활활 타올라야겠습니다. 성령의 불로 활활활 타올라야겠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영이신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에게 주시는 부활의 주님, 부활의 영이 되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